김건희 특검법에는 16개 범죄 혐의가 적시되어 있는데 최근에도 뭐 국보 경회루를 슬리퍼 신고 휘젓고 다녔더군요.
네.
근정전 안에 임금들이 앉았던 좌대 용상 거기도 앉아버렸다는데요.
네.
아, 정말 비상계엄 쿠데타를 저질러서 집단에는 무능한 윤석열을 몰아내고 그 다음에 진짜 대통령을 꿈꿨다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데 두 번째 대통령을 진짜 그러려고 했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뭐래도 상상을 초월했으니까요.
음. 음. 네.
윤석열 우리가 김건희 정권 퇴출 운동을 하면서 많이 썼던 구호가 이채양명주인데 이채양명주 이것들만큼은 다 깔끔하게 밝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때 민생이 폭망했다, 경제가 폭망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저희가 피부로도 느끼고 있고요.
네.
그래서 나쁜 권력이 서민의 삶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온 국민이 경험을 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소장님이 김건희 씨를 여러 번 고발하셨던데.
예. 윤석열, 김건희, 그다음 한동훈, 이제 한동훈이 지금 사이가 안 좋아졌지만 그때 딱 붙어 다녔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일당이라 그랬는데 아, 정말 고발하기 싫었는데 온갖 비리와 불법이 계속 터져 나오니까 직권남용이 하다 보니까 한 3, 40번 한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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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대부분 지금 3특검에서 사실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아, 네.
처음에는 사람들이 설마 설마 했는데 지금 다 사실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네. 아, 김건희 특검과 관련해서 특별히 기대하는 바가 있다면 어떤 것일까요?
지금 뭐 김건희 특검법에는 16개 범죄 혐의가 적시되어 있는데 최근에도 뭐 국보 경회루를 슬리퍼 신고 휘젓고 다녔더군요.
네. 네.
오늘 보도를 보니까 이제 근정전 안에 임금들이 앉았던 좌대 용상 거기도 앉아버렸다는데요.
네.
왜 용상에 앉았냐고, 근정전에서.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왜 앉았어? 뭘 몰라요.
어디서 앉으셨?
근정전 어좌에 김건희가 앉았어요. 그 부분에 왜 앉았어요? 누가 앉으라고 그랬어요? 누가 앉으라고 그랬냐고.
아, 그때 저는 그냥
누가 앉으라고 그랬냐고요. 계속 다 보고 동행했었잖아요.
저
이 사진에도 현장에 있는 정용석 있잖아.
네네.
그 옆에 최응천 있잖아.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금두꺼비로 전설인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 전 국가교육위원장 있잖아요.
예, 예.
근데 근정전을 왜 갔으며 근정전 어좌에 일반 민간인이 왜 앉았어요? 빨리 이야기해 보세요. 누가 앉으라고 그랬어요?
그거는 저도 뭐 솔직히 뒤에서 수행하고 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누가 앉으라고 그랬냐고?
그때
누가 앉으라고 그랬냐고? 누가 앉으라고 그랬냐고요?
아,
국보에.
그 당시 현장에 있었고 바로 옆자리 옆에 서서 있었던 우리 정용석 사장은 다 안단 말이에요.
네네.
이 내용에 대해서.
그럼 답변을 하셔야지. 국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 주란 말이에요. 빨리 말씀하세요.
본인이 가서 앉으셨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뭐라고요? 아, 본인이 그냥 자기가 가서 의자가 있으니까 가서 앉았다?
본인, 예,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뭐 그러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정말 비상계엄 쿠데타를 저질러서 집단에는 무능한 윤석열을 몰아내고 그 다음에 진짜 대통령을 꿈꿨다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데 두 번째 대통령을 진짜 그러려고 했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뭘 해도 상상을 초월했으니까요.
음. 음. 네. 음.
저는 내란 특검, 그다음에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은 정말 그동안 어떤 특검하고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역사적 무게를 가지고 있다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특히 김건희 특검은 지금 아직도 다 못 밝혀냈어요.
아.
그 16개 중에 몇 개만 지금 밝혀져 있고 서울 양평 고속도로 같은 것도 지금 많이 밝혀냈거든요.
네. 음. 네.
윤석열 인수위에서 고위 관계자가 시켰다.
음.
종점 변경을.
음. 음.
그리고 용역에 지시를 했고 또 회유도 했고 심지어는 특혜도 줬다.
음.
이거 다 밝혀졌거든요. 근데 이제 마지막 꼭지가 남아있는 거죠.
네. 음.
파견 나온 일부 검사들은 검찰청이 폐지되는 것 때문에 막 항의도 하고 그런다는데 좋습니다.
네.
항의하는 것까지도 다 좋습니다.
음.
뭐 저희가 할 말은 있지만 참을 텐데 공무원으로 검찰로 국민들로부터 그동안 얼마나 많은 응원과 지지를 받았습니까? 사랑을 받았습니까?
네. 네.
아, 검찰은 사랑을 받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행세를 했고 국민들로부터 어쩔 수 없는 존중을 받아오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음.
검찰 그러면 다 사람들이 좋아서든 싫어서든 무서워서든 다 벌벌 떠면서 우쭈쭈쭈 했는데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 정권에서 얼마나 많은 검찰들 악행이 있었습니까?
네.
그리고 얼마나 많은 권력 비호가 있어요.
음.
그것 때문에 미안해서라도 좋다.
음.
검찰청 폐지가 싫을 수는 있겠지만 진짜 있는 동안에 특검에서는 국민들에 대한 마지막 도리라고 생각하고 다 밝혀내고 나와주시라.
음. 음. 네. 네.
11월 말 안 되면 아마 국민들이 한 달에도 두 달에 더 연장하자 할 겁니다.
음.
최소한 김건희 특검은 내란 특검은요.
네.
채상병 특검은 뭐 많이 거의 다 밝혀낸 것 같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연말까지 또는 연초까지는 아마 국민들께서 조금 벌써 약간 피로하다는 분이 일부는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참에 싹 뿌리 뽑고 완전히 새롭게 하자는 것 때문에 진짜 파견 나가 계신 검경들 또 뭐 특채되신 분들 진짜 마지막에 최선을 다해 주셔야 된다라는 호소 드리고 특히 이제 온 국민이 제일 윤석열 우리가 김건희 정권 퇴출 운동을 하면서 많이 썼던 구호가 이채양명주인데 이채양명주, 이태원 참사, 채상병 사건, 양평 고속도로, 명품백 수수, 인사 개입, 그다음에 주가 조작, 뭐 잔고 조작 이런 거잖아요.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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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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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나중에 이제 이채양명주, 공명주가 있었어요. 공천 개입, 명태균 게이트, 그다음에 또 다른 주가 조작, 삼부토건 주가 조작, 웰 웰바이오텍 주가 조작.
네. 네. 아.
그래서 이것들만큼은 다 깔끔하게 밝혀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까지 저희들도 계속 특검을 응원하고 또 특검을 견제하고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올가을 국화가 마법처럼 피어나는 곳 함평. 우리 모두 마법의 국향랜드로 떠나보자. 차별화된 국화 콘텐츠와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오감 만족. 가을 정취와 조화를 이룬 품격 있는 공연도 즐겨봐요. 10월 24일부터 11월 9일까지 함평 엑스포공원에서 펼쳐지는 2025 대한민국 국향 대전.